<coughs> 뭐야? 에코?
빠빠이.
에코? 빠빠이. 잘가.
우리 엄마한테 하는 말인데.
어. <coughs> 나이스.
씨발, 좆됐다.
아, 목소리 좀 줄여라. 나이스 한번 해주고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나이스. 아, 포니테일 진짜 힐 주라고. 야, 테일아. 야, 포니테일 줄여서 테일로 부를게. 야, 테일아.
<laughs> 신태일.
야, 테일아, 힐 좀 줘봐. 어, 카니자카 여기 테일이 사는 데 아님?
태일이랑 팔불알, 팔불알. 미나우미츠 데이테.
야, 뭐야. 이러면 이기겠는데요? 그 쟤한테 이름 한 번만 다시 말해주시면 안 돼요?
팔불알.
어, 야, 여기 샷건, 샷건. 얘 뭔 노래 부르냐?
일러 차이.
어, 근데 메인 딜러 본인이라 그러자.
여기서 잘못하시면 유준이 티비에서 그냥 준 티비가 될 수도 있어요. 안 해.
난 미치겠어.
위도우란 무엇인가? 어?
야, 그렇게 하니까 위도를 못하는 거야.
캐리 인정?
아, 더러워! 아, 더러워! 아, 더러워! 아, 더러워!
어? 이 친구 뭘까요? 근데 우현씨 죄송한데 어제 피파 하다가 편의점 간다고 한 시간 동안 안 오신 건 도대체 뭐예요?
저 그 신세계 갔다 왔어요.
신세계가 편의점이에요?
네.
뭐 신세계 가서 뭐 사셨죠?
선글라스 하나 사왔어요.
선글라스요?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
리퍼 사봤고.
여기 멀쩡히 살아있는데. 니 뭐 지금 뭐 태풍 안에 있냐? 맨시티는 아구에로 인정합니까?
인정해요.
오! 뭐야? 틸레망스 비와이 비와이 신공짜도 신공짜 연결 끊겼다며. 어?